네, 안녕하세요. 대구 학생 여러분. 오늘은 좀 특별한 기하 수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EBS를 통해서 타원, 쌍곡선, 포물선 이런 내용을 배우고 선생님이 제시한 문제를 풀어봤다면, 오늘은 수학 도구를 이용해서, 공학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이때까지의 2차 곡선의 특징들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려면 우선 공학 도구 먼저 사이트에 들어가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쓸 사이트는 아무 검색 포털에 알지오매스라고 이제 입력을 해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익스플로러가 아니라 반드시 크롬 브라우저를 이제 활용을 해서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알지오매스, 자, 이 부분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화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우선 회원가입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우측 상단에 있는 회원가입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전자주소, 닉네임, 비밀번호 이런 것들을 입력하는 란이 뜨고요. 아래에 이미 가지고 있는 구글, 네이버, 카톡, 페이스북 이런 계정이 있다면 이것과 연계시켜서 로그인도 가능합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닉네임 같은 경우에 3학년, 예를 들어서 1반, 2번이다 라고 하면 30102 이런 식으로 해서 이름, 홍길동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 주시길 바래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로그인을 했는데 내가 닉네임을 제대로 바꾸지 못했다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 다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꾸냐면 이렇게 선생님 마우스 커서를 따라가 보면 내 정보라고 있죠. 자, 이 내 정보를 클릭. 자, 그런 다음에 정보 수정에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정보 수정에 들어가면 닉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3학년이니까 3, 몇 반, 3반, 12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름 김길동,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제 개인 설정으로 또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기본 저장 방식. 자, 기본 저장 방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이 사이트에서 공학 도구로 만든 게 있다면 이제 저장을 할 때 자동으로 공개로 저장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생들이 볼 수 없게끔 여러분만의 과제를 좀 제출을 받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제 비공개로 이제 반드시 클릭을 해서 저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으면 선생님이 알지오매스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좌측 상단에 이 알지오매스 아이콘을 누르면 이제 메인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아마 대수라는 거는 algebra라고 해서 방정식과 같은 것들을 말해요. 그래서 algebra의 AL을 따온 이름이고요. 이제 기하라고 해서 geometry 에서 GEO를 따온 이름입니다. 그래서 대수에서 기하까지 모든 수학을 한번 공학적으로 다뤄보겠다라고 해서 나온 알지오매스라는 프로그램은 지금 교육청과 창의재단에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만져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그렇게 마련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고등학교 현재는 1학년 카테고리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활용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네요. 대신에 가운데 이 부분은 아까 선생님이 이제 공개가 아니라 비공개로 설정을 해라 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공개로 저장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전국에서 만든 것들이 공개가 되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오늘 여러분들이 할 것은 이제 상단에 있는 도형 만들기. 자, 이 부분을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클릭하면 여러 가지 다양한 창들이 뜨는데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 줄게요. 자, 왼쪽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도구 아이콘이 뜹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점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점 아이콘을 클릭. 자, 이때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이 나오겠죠. 점을 생성할 위치를 선택하래요. 그래서 아무 곳에나 한번 클릭해 보면 이런 식으로 점이 만들어지고요. 이 점의 순서쌍이 이런 식으로 대수창에 나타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선분을 만들겠다 라고 하면 선분을 클릭해 주면 마찬가지로 또 설명이 나타나네요. 자, 이때 두 점을 선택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두 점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점과 점 그런 식으로 클릭 클릭 한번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이때 내가 만든 점들을 당연히 이동도 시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내가 점 C를 이동시키겠다 라고 해서 꾹 클릭한 다음에 이동을 하면 이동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제 아직 이 선분 도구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점을 찍었다라는 것은 새로운 선분을 만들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점의 이동 또는 조작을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항상 이 선택 아이콘을 새롭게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야 이 점 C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매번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하는 건 좀 귀찮다 라고 하니까 이제 단축키가 옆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항상 ESC 눌러서 이렇게 조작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내가 뭔가 잘못했다 라고 하면 되돌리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자, 되돌리기, 자, 이쪽을 클릭하면 이제 되돌아갑니다. 내가 했던 행동들이 취소가 되는 거죠. 또는 컨트롤 Z를 눌러도 돼요. 대신에 앞으로 되돌리기는 없으니까 내가 너무 빨리 눌렀다가 이제 내가 원했던 것들이 사라질 수 있다는 점 좀 유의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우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한 다음에 이제 삭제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또는 클릭한 다음에 delete 키 눌러도 삭제가 가능해요. 자, 근데 오늘 여러분이 할 것은 우선 포물선의 특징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 가장 기본이 되는 y제곱은 4x 이제 포물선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에 y shift 6번 2 마우스 커서 오른쪽으로 옮기고는 4x 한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포물선이 나타나요. 자, 그럼 y제곱은 4x예요. 초점은 얼마일까요? 그렇죠. 1,0 이라고 해서 다시 순서쌍에 1,0 해서 엔터. 자, 그러면 이렇게 순서쌍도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준선을 한번 표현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준선 같은 경우에는 x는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우리는 포물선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포물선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을 우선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왼쪽에 이제 점도구 클릭해서 이 포물선 위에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점을 이동시키려면 항상 선택 아이콘 또는 ESC 눌러야 된다 라는 거 했었죠. 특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대상에 의존되는 점은 이제 그냥 동그라미가 아니라 검정색이면서 사각형으로 나타나서 이 대상 위에서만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의 특징은 이 점에서 초점까지의 거리와 점에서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다. 자, 그러면 평행선을 먼저 활용을 해서 우리는 점을 찍고 이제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랬을 때 이 두 개의 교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점도구를 이용해서 자, 이 교점 부분에 클릭해 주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이 부분이 조금 내가 클릭하는 게 어렵다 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렇게 어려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교점 도구를 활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교점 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제 대상을 하나씩 하나씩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사실 나는 이 점만 필요하지 이 직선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이 직선을 잠깐 숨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기기 위해서는 다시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제 대상 숨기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대상 숨기기 클릭. 자, 그런 다음에 내가 원하는 숨기고 싶은 것들 그냥 이렇게 클릭하면 숨겨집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점과 두 점과의 거리를 살펴봐야 되니까 일단은 선분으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네, 선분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중에서도 첫 번째 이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선분을 클릭해서 이제 점과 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또 점과 점을 이런 식으로 클릭. 자, 클릭, 클릭 두 번 해주시면 되겠죠. 자, 항상 이동은 다시 선택 아이콘 클릭. 자, 그래서 점을 이동시켜 보면 이런 식으로 계속 이동하면서 선분이 따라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때 과연 진짜 두 선분이 같으냐? 자, 이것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측정 도구가 있어요. 자, 왼쪽에서 제일 아래쪽 위에 밑에서 세 번째네요. 자, 센티미터 도구 이쪽 보이죠? 그래서 길이를 측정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해서 자, 길이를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대상을 그냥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3.01이라고 똑같네요. 자, 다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동 같은 경우에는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 얘들이 길이가 다 똑같이 따라오고 있다. 자, 라고 해서 얘는 포물선이 우리가 실제로 준선과 초점까지의 거리가 다 똑같은 점을 의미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반대로 작도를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그림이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어떤 포물선이 이렇게 이제 생길 거예요. 맞죠? 자, 포물선이 이렇게 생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과 자, 준선까지의 거리가 원래는 똑같은 자, 이러한 특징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러한 점들을 다 모아놓은 게 이 빨간색 선인 포물선이 되겠죠. 자, 그때 중요한 것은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얘는 뭐 어떤 삼각형일까요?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과연 뭘까요?
우리 이 꼭지점에서 아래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얘가 수직 2등분한다 라는 특징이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두 점을 연결을 해서 그 둘의 중점을 이제 선택을 하고요. 이 중점에서 수직선을 그어서 이 수직선이 준선과 수직이 되는 직선을 만들어서 두 개의 교점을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우리가 선분을 통해서 이제 두 점 차례대로 클릭, 클릭 한번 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중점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는 점도구 아래에 중점이라고 있어요. 자, 중점 도구는 그냥 선분을 클릭해 주시면 중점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점과 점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아까 이제 수선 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 찍고 선분 찍어주면 이런 식으로 수직선이 나타나고요. 이제는 이 점 B에서 옆으로 X축과 평행하게 평행선을 그어줘야 되니까 점을 찍고 평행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다 했네요. 마지막으로 점을 클릭해서 이 교점을 찍어주면, 자, 그런 다음에 내가 이 선택 아이콘을 이용해서 점 B를 이동시켜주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변의 길이가 항상 같게 유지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이등변 삼각형을 만든 거니까. 자, 선생님은 조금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이제 대상 숨기기를 통해서 이런 것들 잠깐 숨겨보고요. 자, 선분 도구를 이용해서 선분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쌤이 너무 빠르다 싶으면 어차피 영상 잠깐 멈춘 다음에 따라 하면 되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자, 이때 그러면 이 점의 자취가 바로 포물선이 되겠다. 자, 그래서 점의 자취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점의 자취 같은 경우에는 이 점을 클릭해 보면, 자, 이쪽에 자취라는 게 나타나요. 그래서 자취를 클릭 한번 한 상태에서 이 점 B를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끌어보면 자취가 나타나겠죠. 자, 그래서 얘가 포물선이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자, 왜냐하면 이때 이 두 선분의 길이가 같게 유지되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아까 했던 측정 도구 다시 사용해서 이렇게 이동시켜 보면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뭐 여기까지 해주면 이 함수 아까 우리 다시 함수식을 써보죠. Y제곱은 X. 자, 하면 우리가 원래 만들었던 이 포물선을 그대로 따라가는 자치가 만들어지는구나. 자, 만약에 자치 없애고 싶으면 이쪽에 있어요. 선생님 얼굴이 좀 가리고 있네요. 자, 모든 자치 끄기. 자, 이 부분 클릭하면 자치가 사라집니다. 뭐 쉽죠? 자, 근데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뭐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뭐가 이상하냐면 이 직선 보이죠? 자, 이 직선 스타일을 잠깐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직선 같은 경우에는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에서 끈 접선과도 같은 역할을 하네요. 자, 그래서 이동을 시켜보니까 아, 접선이구나. 자, 그러면 내가 이 점에서의 접선을 구하려면 자, 준선에 수선의 발을 내려서 초점과 수선의 발의 중점에서 이제 연결을 해보면 아, 얘가 접선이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자, 또 한 가지의 특징은 뭐냐면 그러면 이 접선과 X축과의 교점을 한번 클릭해서 내가 선분으로 연결, 나머지 것들 연결을 이렇게 한번 해 볼게요. 뭐 또는 다각형 이용해서 자, 점 4개를 선생님은 차례차례 차례로 클릭 한번 해보면 자, 이 사각형 어떻게 생겼어요? 마름모와 같이 생긴 거 보이시죠? 포물선 위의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이 생길 거고 그 X축과 만나는 점과 초점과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과 이제 준선 위에 있는 한 점을 연결을 하면 아, 얘가 마름모가 된다 라는 거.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해요. 자, 다시 자, 초점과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과 이 한 점에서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과 이 점에서 끈 접선의 X절편을 연결하면 아, 얘들은 마름모가 되는구나. 자, 이런 식으로 쭉 이동시켜 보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은 이제 무엇을 하면 되냐라고 하면 여기까지 선생님이 지금 만든 이 상황까지 만들어서 선생님이 원하는 곳에 제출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만들었다라고 하면 이제 저장을 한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장을 어떻게 하냐면 자, 이 부분 클릭해서 이제 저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파일 이름은 역시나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3학년 01반 02번 홍길동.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 저장이라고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항상 내 문서, 원래는 폴더를 여러 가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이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느 폴더에 저장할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 문서 그냥 클릭해주면 이제 저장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저장 눌러볼게요. 이렇게 저장이 되었으면 이제 위에 것을 꺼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이미 저장을 해 놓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이것을 어디에 제출을 할 건가 라고 하면 이제 모둠에 제출을 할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링크를 보내줄 겁니다. 그래서 해당 링크로 한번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링크 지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개설을 한 모둠이기 때문에, 자, 이 개설한 모둠에 들어가 보면 이제 대구고등학교라고 선생님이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대구고등학교 이제 클릭 한번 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에 제출하냐면 이제 각 반의 폴더를 선생님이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대신 이 폴더에 제출을 하는 것은 선생님만 볼 수 있지 다른 친구들은 볼 수 없기 때문에, 자, 한번 유의해서 자신의 반을 찍으시고요. 당연히 다른 학생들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게시를 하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제는 내 문서에 저장을 해 놓은 파일을 한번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 문서 클릭을 해서, 자, 여러분들은 아까 내 문서에 3학년 01반 02번 홍길동 클릭을 해서 아랫부분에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자료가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좀 한번 새롭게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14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문제를 풀어보았던 것들이에요. 자, 이것을 선생님이 한번 직접 그림을 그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y제곱은 16x라는 그래프가 있다라고 칠게요. 자, 그러면 이것의 초점은 당연히 4,0이 되겠죠. 자, 그리고 준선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4, x는 마이너스 4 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때 우연찮게 이 점 P라는 게 준선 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준선 위에 있는 한 점 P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어요.
자, 이때 이 접선들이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AB가 그러면 우리는 넓이를 무엇을 구하고 싶냐라고 하면 ABP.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런데 물론 접선의 방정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접선을 한번 식을 계산을 해서 그들의 y절편을 계산을 해 보아라. 그런데 우리는 아까 전에 오른쪽 이 그림과 같이 자, 초점과 접점과 이 접선의 x절편과 이 접점에서 준선에 내린 이 점을 연결하면 무엇이 된다라고 배웠죠? 마름모가 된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초점과 그리고 접점과 초점과 접점과 이 접점의 접선의 x좌표와 이 접점에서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연결하면 얘가 마름모가 되는구나. 근데 마름모인데 얘는 둘 다 준선에 있으니까 수직인 마름모, 즉 그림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정사각형이 되는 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얘가 정사각형이면 사실 이 P와 초점 F까지의 길이는 8이잖아요. 자, 이 길이가 8. 자, 그러면 높이도 8이 되겠고, 그러면 OA 이 길이는 그 절반이 될 거니까 4가 되겠네요. 자, OP의 길이도 얘는 8이겠죠. OP의 길이도 4가 될 테니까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밑변 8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해서 16이라는 값으로 그림만 그려도 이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공학 도구를 활용해서 한번 문제까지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우선 첫 번째 과제는 알지오매스의 회원가입을 한번 해 주시라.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모둠에 가입을 한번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그래프 그리고 초점 찍고 준선 찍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마름모 형태가 나타난다 라는 것까지 이제 파악을 해서 저장을 한 다음에 우리 모둠에 제출을 한번 해 주시면 돼요.
뭐 조금 처음이라서 어려울 수는 있는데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요. 모바일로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모바일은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 뭐가 다르냐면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그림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우측 하단에 자, 이것을 클릭하면 뭐 이런 식으로 도형, 문서 뭐 다양한 게 나타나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도형 클릭해서 이제 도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화면 구성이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fx를 클릭을 한번 해 주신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특히나 키보드 이제 활성화 해 주셔서 입력을 해 주시면 돼요. 근데 아마 모바일보다는 PC로 하는 게 훨씬 편하실 테니까 웬만하면 PC로 한번 해 보시고요. 정 모바일로 이제 밖에 할 수가 없다 하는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모바일이 너무 힘들다 하는 학생들은 이제 기본적인 포물선과 초점, 준선, 그리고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이 초점까지 이르는 거리랑 준선까지 이르는 거리와 같다. 그것만 한번 확인해서 제출을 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서 과제 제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